지난 영상에서 혼마 문해이사가 소개한 적삼병, 흑삼병을 차트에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검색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건 검색창을 열어주시고요. 흑삼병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세 분석, 가격 조건, 주가 등락률. 이봉전 시가 대비 이봉전 종가 마이너스 2% 이하 추가. 1봉전 시가 대비 1봉전 종가 마이너스 2% 이하 추가. 0봉전 시가 대비 0봉전 종가 마이너스 2% 이하 추가. 2봉전 시가 대비 0봉전 종가 마이너스 20% 이상 추가. 같은 탭에서 주가 비교, 2봉전 시가 부호 2봉전 종가 추가. 1봉전 시가 부호 1봉전 종가 추가. 0봉전 시가 부호 0봉전 종가 추가. 같은 탭에서 주가 비교 3개, 2봉전 종가 부호, 1봉전 종가 부호, 0봉전 종가 추가. 대상 변경에서 다음과 같이 체크해주세요. 네, 조건식 저장, 흑삼병. 다음은 적삼병 검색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세 분석, 가격 조건, 주가 등락률. 2봉전 시가 대비 2봉전 종가 2% 이상 추가. 1봉전 시가 대비 1봉전 종가 2% 이상 추가. 0봉전 시가 대비 0봉전 종가 2% 이상 추가. 2봉전 시가 대비 0봉전 종가 20% 이하 추가. 같은 탭에서 주가 비교, 2봉전 시가 부호 2봉전 종가 추가. 1봉전 시가 부호 1봉전 종가 추가. 0봉전 시가 부호 0봉전 종가 추가. 같은 탭에서 주가 비교 3개, 2봉전 종가 부호, 1봉전 종가 부호, 0봉전 종가 추가. 대상 변경에서 다음과 같이 체크해주세요. 네, 조건식 저장, 적삼병. 오늘은 흑삼병, 적삼병 검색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